10시 50초 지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리산 화대종주를 하려고 아침 일찍 수원에서 출발해서 여기 화엄사까지 왔는데 벌써 아침 10시가 넘었어요. 오르기 전부터 버스, 지하철, 기차, 택시까지 대중교통으로 이미 몸이 조금 지쳐있네요. 이게 지리산이 통제 시간이 있어서 지금 노고단까지 오후 1시까지 가야 돼요. 1시에 가지 못하면 다시 하산하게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10시니까 7km면 2시간이면 오르지 않을까 생각해요. 시작은 엄청 완만하고 편한데 이게 더 불안한 것 같아요. 이렇게 완만하면 나중에 경사가 엄청 가파르다는 건데 과연 얼마나 가파르려고 완만하게 시작하는지. 대부분의 사람들이 화대종주를 하실 때 새벽에 출발하시더라고요. 근데 새벽에 출발하면 당일 종주가 가능할 것 같은데, 근데 말이 새벽이지 새벽에 출발하려면 어차피 여기 와서 자야 되잖아요. 그것도 어차피 1박 2일이라 저는 집에서 편히 자고 아침에 출발해서 정상에서 잠을 자고 채석대피소, 그리고 아침에 한두 시간 걸어서 일출 보려고 해요. 근데 오늘 예보가 오후부터 비라서 부지런히 가긴 가야 돼요. 오늘 총 가야 될 거리는 28km인가? 27km예요. 이게 지리산을 정상에서 1박을 하게 되면 가방 무게가 조금 무거워져요. 삼식을 챙겨야 되기 때문에 혹시 몰라서 물도 2리터 챙기고 그러다 보니까 가방이 <laughs> 제가 산티아고 순례길 걸었을 때보다 무게가 무거워요. 제가 보통 이번에는 13.5km로 걸었는데 보통 7km 정도로 순례길을 걷거든요. 근데 오늘은 <laughs> 도시락까지 갈아입을 옷까지 싸서 8km 나오네요. 8km. 그래서 당일 종주랑 차이는 짐의 무게 같아요. 1km 넘게 온 지점까지는 아직까지 오르막이 완만해요. 이제 1.9km. 23분 왔어요. 근데 시계가 해외를 한번 나갔다 온 뒤로 GPS 잡는 게 시원찮아요. 전혀 안 맞네. 생각보다 완만한 길이 계속 이어지네요. 2km 넘게. 2.5km. 아직까지도 완만해요. 뭐지? 왜 오르막 안 나와? 0.9km. 40분. 2.9km부터 약간 경사가 조금 가파라져요. 생각보다 엄청 빡세진 않다.
이제 경사가 조금 더 가파라졌어요. 이제 4km 왔는데 심박수는 168, 3km 남았어요. 지금 59분 50초. 1시간에 4km 온 것 같아요. 오메, 땀이 그냥 엄청나네. 이제 앞으로 남은 3km는 경사가 조금 더 가파라진다는 전제하에 40분에서 50분 걸릴 것 같아요. 지금 4km 온 지점까지는 그렇게 많이 힘든 것 같진 않아요. 와, 근데 이거 돌이 <laughs> 엄청 많네, 돌. 4.5km. 엄청 빨리 온 것 같은데. 이거 다음이 문행기네요. 1km. 가자, 가자, 가자. 문행기에서 오르막이 엄청 기네요. 길기도 하고 이 직전보다 약간 경사가 가파라져서 조금 힘든 느낌? 오늘 오후에 비 예보도 있고 지금 날씨가 앞뒤로 안개도 좀 자욱해요. 근데 더 음산한 건 지금 등산하고 사람을 한 번도 못 뵀어. 한 10시에 입산하는 사람이 있진 않겠죠? 아씨, 곰 나올 것 같은데. 노고단 고개 1.5km. 여기가 코데레네요. 해발 1200. 헐, 이거 뭐야? 앞뒤로 사람이 없는데 지금 풀숲에 뭐가 지나갔는데. 갑자기 아씨, 온몸에 소름이 돋아서. 뭐야, 무섭게. 노고단 거의 다 왔다. 이제 여기서 노고단 고개 1km 남았네요. 이쪽은 노고단 가는 길. 애들 소풍 왔네. 노고단 고개 2시 15분, 12시 17분, 18분인데 입산검사 안 하네요. 입산 제한 시간이 12시로 알고 있는데 대피소 예약이 없으면 12시고 대피소 예약이 있으면 제가 1시로 봤거든요. 근데 딱히 검사하시는 분이 안 계시네. 아니면 제가 시간을 잘못 알고 왔나 봐요. 이제 벽소령 대피소인가? 제가 세석 대피소를 예약을 했는데 그 전 벽소령인가? 이제 7km 전에 있는 곳을 오후 4시까지 통과해야 돼요. 그 노고단 고개 전에 이제 화엄사에서 이제 노고단 올라오는 길에 이제 웬만하면 <laughs> 전 혼자 올라오긴 했는데 이제 아무도 없는 시간, 이제 저처럼 오시는 분은 거의 없지 싶은데 진짜 아무도 없는 시간에 산행하시는 분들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오다가 뱀도 2마리를 보고 이제 산짐승들도 풀에 움직이는 거를 봤는데, 그래서 웬만하면 화엄사에서 인적이 드문 시간에 올라오시는 분들은 혼자서 올라오시면 조금 위험할 것 같아요. 저는 몰라서 올라왔지 알았으면 저 혼자 안 올라왔을 것 같아요. 노고단에서 1.5km 왔고 피아골 삼거리 1.3km. 와, 비밀의 화원 같아. 오, 이야.
지금 노고단고개에서 2km 왔고요. 2시간 49분. 얼마나 걸린 건지 계산이 안 되네. 한 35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이제 여기는 반달곰 뿐만이 아니라 멧돼지 주위까지 붙어있네. 아, 여기서 잘 보고 가야 되네요. 천왕봉 쪽으로. 어이씨, 멧돼지. 어머, 야! 멧돼지! 아, 길을 못 가. 멧돼지! 지나갈게. 지금 노고단고개에서 4.5km 왔네요. 조금만 가면 노루목. 시간은 3시 11분. 오. 이제 천왕봉 21km. 제가 알기로는 세석대피소가 천왕봉에서 7km 전으로 알고 있거든요. 오늘 한 14km 남은 것 같은데 지금 3시간 반이고요. 대략 밥 먹고 뭐하고 7시간, 오후 5시쯤 도착할 것 같아요. 대피소가 안 나오네. 여기가 삼도봉. 비가 오네요. 여기 좀 쉬었다 가야 되겠다. 레인커버 씌우고 밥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야. 아니 근데 내리막이 계속 내려가는데 이거 이쪽이 천왕봉이 맞나 모르겠네. 아, 연하천 대피소가 4.4km 앞에 있네요. 생각보다 대피소가 멀리 있네. 화개재. 야, 아무것도 안 보여. 어메. 내일 일출은 거짓말처럼 날이 맑게 개면 좋겠는데. 1.4km 연하천. 어메, 이 계단 뭐야. 와, 시간 5시 19분. 연하천 대피소는 안 나오고. 이게 5km가 맞나? 너무 안 나오는데. 아, 연하천 400m. 네, 대피소 나왔다. 지금 5시간 38분. 제한 시간까지 20분 남았는데 벽소령까지밖에 못 갈 것 같은데. 벽소령이 3.6km. 와, 오늘 안개가 엄청 뿌해갖고 산신령 나올 것 같아. 아니, <laughs> 비가 왜 이렇게 굵게 와. 아이씨. 내가 봐도 위험한데 이거 대피소에서 위험하다고 못 가게 할 것 같은데. 와, 뭔가 멋있어. 근데 가시거리 죽인다 진짜. 벽소령 1.5, 세석 7.8, 4시 20분이에요. 와, 이게 지금 돌이 엄청 미끄러워서 속도가 나지도 않고 앞으로 가기도 힘들어요 지금. 아, 날씨가 오늘 회사까지는 못 가지 싶어요. 아니, 일기예보가 비가 이 정도가 아니었는데 이게 확실히 산이 고도가 높으니까 예보에서는 1mm, 2mm라 그래도 와, 비 장난 아니네요. 폭우 폭우. 대피소 왔네요. 지금 4시 50분인데 6시간 48분 등산했고 지금은 더 갈 수 있어도 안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런 위험에 몸을 던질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아, 제가 세석에 예약을 했는데.
예, 성함이 어떻게?
아무 탈 없이 무사하게 잘 와서 다행인 것 같아요. 내일도 오전에는 비가 안 오고 오후부터 비가 와서 부지런히 하산해야 될 것 같아요. 와, 이건 지금 새벽인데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일출이고 뭐고 해 뜨면 출발하는 걸로. 새벽 3시에 일출 보러 안 나가길 다행이에요. 지금 6시 다 돼가는데도 아무것도 안 보이네. 어제 대피소에서 잠을 한숨도 못 잤어요. 옆에 계신 분은 계속 코 골고 이갈이 하시고 또 바로 다른 옆에 있는 분은 계속 핸드폰으로 뭐를 보고 타이핑하고 계시는데 이게 무음이나 진동이 아니라 소리를 켜놓고 하니까 계속 따닥따닥따닥 소리가 나서 그래서 이게 나 같은 애들은 당일 종주가 난 것 같아요. 집에 와서 꿀잠 자야지. 1.7km. 한 30분 걸린 것 같은데 습하니까 땀이 그냥 와 엄청나네. 바람막이를 입을까 말까 엄청 고민했거든요. 가시거리가 잘 안 나와도 이제 날이 밝아와서 바로 앞에 돌들은 잘 보여요. 아, 벌써 2.4km 왔어요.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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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날은 밝아오는데 안개는 거칠 생각을 안 하네. 선비샘 물맛을 보고 와야지. 아이고. 근데 물 맛있네요. 아, 근데 내가 어렸을 때 비 오는 날은 약수물 먹으면 안 된다고 들었는데 맞나? 아, 오전 11시까지 비가 안 온다 그랬는데 아, 역시 산은 날씨가 너무 오락가락해. 천왕봉을 찾아보세요. 아, 여기서 천왕봉을 찾을 수가 없지. 온통 하얀데. 아, 우비 입기 싫었는데 지금 <laughs> 원래 오전 11시까지 비 예보가 없는 걸 확인하고 나왔는데 아, 비가 또 엄청 내리네요. 다른 게 힘든 게 아니라 진짜 비 때문에 힘든 것 같아요. 비 때문에. 여기 보면 돌이 지금 매끈매끈 해갖고 아, 내리막이 진짜 조심조심 내려가야 돼요. 어메. 와, 한가운데 돌이 있네. 세석 대피소 600m. 아, 거의 다 왔다. 세석 대피소 나왔습니다. 1시간 55분. 확실히 내리막이 미끄러우니까 오르막보다 내리막이 더 속도가 안 나요. 이게 더 조심조심 내려와야 돼서. 장터목 3.4km.
아, 비가 또 안 와. 아, 장터목 대피소에서 우비를 벗고 마지막 천왕봉을 올라가야 되겠어요. 야, 원래는 저 앞에 천왕봉이 보여야 되는데, 아니 풍경이고 뭐고. 아이고, 어제 오늘 온통 하얀 거만 보네요. 하얀 거만. 장터목 도착했어요. 8시 48분. 대략 3시간 걸렸네요. 10km. 여기서 간단하게 간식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정비 좀 하고. 천왕봉 1.7km. 이제 마지막 오르막 통천문 마지막 500m. <laughs> 천왕봉, 지리산 천왕봉에 오다. 9시 31분. 3시간 45분 걸린 것 같은데. 아, 힘들다 마지막에. 아, 사람들 많네. 천왕봉.
자, 저쪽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와, 아무것도 안 보여. 9시 40분 하산. 비도 엄청 와서 또 우비 입고. 아이고야. 대원사 11.7km. 아, 이거 대원사 가는 길이, 아니 모난돌이 너무 많아서 오르막보다 속도가 더 안 나요. 이거 너무 위험한데, 이거 돌이 미끄럽다 보니까. 어미. 아, 중봉. 비가 또 멈췄어. 사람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또 우비 벗어야 돼. 아, 다시 우비 벗고. 아, 또 비 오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아, 우비 입으면 이게 너무 습해갖고, 아, 땀이 지금 장난이 아니야, 땀이. 와, 대박. 안개가 조금씩 걷히려고 하고 있어요. 아, 대피소 도착. 이제 1시간 40분 걸렸어요. 내리막이 너무 위험해. 아, 진이 다 빠지네. 오르막보다 너무 힘들어. 간식이랑 군것질 좀 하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이 4km를 1시간 40분 걸렸어요. 1시간 40분. 휴, 대원사 7.7km. 여기서부터는 길이 잘 돼 있는 것 같은데 제발 그러길 바라면서 한 20분 쉬면서 그래도 여기 하니까 에너지도 나고. 어? 길이 좋아 보이는데? 치바목 대피소부터는 내리막이 엄청 험하진 않네요. 와, 오늘의 교훈은 진짜 고산은 일기예보에 1mm든 2mm든 날씨 예보가 있으면 안 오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게 너무 미끄러우니까 이게 오르막이 문제가 아니라 진짜 내리막이 너무 위험하니까 다칠 위험도 있고 가시거리도 너무 좁아지니까 여러모로 진짜 안 좋은 것 같아요. 날씨 안 좋은 날은 등산하는 거 아니다. 와, 내려오니까 산들이 보이네요. 와, 대원사 4.9, 유평마을 3.4. 대원사가 1.5km 떨어져 있네요. 와, 대박. 이런 걸 어제부터 봤어야 되는데 아직 정상 쪽엔 안개가 걸쳐져 있어요. 아래쪽이 조금 맑아졌네. 와, 유평 대원사 4km. 대원사 가는 길이 엄청 기네요. 이제 다 온 것 같은데 대원사가 여기서 1.6km 나오네요. 유평마을인가 보다. 지금 시간은 오후 1시 12분이고요. 대원사까지 가면 20분이면 갈 것 같아요. 넉넉 잡고. 그래서 오늘 7시간 30분 하산 포함해서 했고요. 어제는 등산 그리고 대피소까지 6시간 40분인가 50분인가. 가장 힘들었던 거는 오늘 천왕봉에서 내리막이에요. 이게 진흙에 한번 제가 미끄러지고 여기 바위에 미끄러졌는데 착지는 했는데 제 팔꿈치를 살짝 찰과상을 입었어요. 다행히 천천히 와서 이렇지 제가 급하게 왔으면 이제 크게 다쳤을 뻔했어요. 내리막이 진짜 비 오는 날은 다시는 등산 안 하려고. 근데 어쩔 수 없는 상황이면 모르겠는데 일기예보에 1mm라도 비 소식이 있으면 등산은 절대 안 하려고요. 진짜 무엇보다 내리막길이 진짜 힘들었어요. 아무튼 오늘 등산도 무사히 그래도 크게 안 다치고 마쳤고요. 1박 2일 화대종주 잘 걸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